인천 계양을 하고 서구를 하고 바로 옆이야?
바로 붙어 있습니다. 바로 옆입니다.
아까 이재명 때려잡아야 되는 것도 좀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 바람이 원희룡 선배가 이제 오니까.
아, 원희룡이 오니까 박종진, 원희룡이 이제 같이 이제 넘나들면서 붙어 있으니까 인천 바람을 모는 거네.
네. 박종진, 원희룡 딱 잡고 밀고 가야죠. 붙어 있습니다. 바로 옆에. 네.
아,
원희룡, 박종진 붙어 있습니다.
어, 어, 그래, 그래.
이거를 우리 또 당에서 잘 알아야 됩니다.
어.
공심이. 원희룡, 박종진 이 부름. 그 옆에 윤상현.
아, 윤상현이 거기 있구나.
딱 미촐. 예, 미촐이 붙어 있습니다.
아, 그 인천 벨트를 그냥 다 박살을 내는.
촥 밀고 가야 됩니다. 예, 싹 가야 됩니다.
이번에, 지난번에 어떻게 됐죠?
밀고 가요.
인천이
다 졌습니다. 배준영 한석. 윤상현은 무소속으로 나와서 됐어요.
무소속으로 하고 이제 됐지만, 결국 인천이 싹쓸이 당한 건데, 이번엔 반대가 돼야지.
윤상현 선배는 대단하신 분이에요. 반대나 해도 과반수는 찾아야 됩니다.
과반, 어떻게 과반 될 것 같습니까?
진짜.
이번에.
빨리 해줘야 됩니다.
뭘 왜 빨리?
공천을.
아, 공천을 빨리 싸울 수 있게.
예.
싸울 수 있게.
빨리 총칼을 빨리 주셔야 됩니다.
아, 빨리 싸울 수 있게.
예, 빨리.
이게 지금 어떻게, 언제 결정난다는 거야, 이 공천이. 이 지금, 뭐야.
2월 지금 말까지 갈 것 같은데요. 이런 때 이런 험지는요, 빨리 공천을 해줘야 돼요. 싸울 수 있게.
그래야 자유롭게 싸우고. 지금 예비 후보니까 어느 한계가 있잖아요.
네. 네. 안 돼요. 그리고 경선하면 서로 어떻게 보면 허위사실 유포나 같은 편끼리 싸우다가 힘 빠져서 끝납니다.
예. 아, 그렇지, 그렇지.
네.
그 빨리 그 공천을 빨리 그 해야 되는데.
네.
그래서 인천 벨트가 아까도 얘기했지, 원희룡, 박종진, 윤상현 이렇게 해서 쭉 그러면 나머지도 이제 뭐 바람이 쭉 부는 거지.
네. 쭉 가야 돼요. 영향력을 받을 수 있죠.
아, 그러네요.
예.
어떻게
왜냐면 인지도가 높은 게 굉장히 선거에서는 유리하니까 일단은 그렇게 쭉 가줘야 돼요.
그렇지. 어. 바람몰이를 해서.
제 생각엔 그럽니다.
어.
당이 승리하려면 경합, 그 다음에 경합 열세 지역 이런 데는 빨리빨리 해줘야 됩니다.
음. 음. 어.
여기서 이기면 150석 이겨요. 제가 계산해 보니까.
그러네.